어떻게 하는 거야?
할 수 있겠어?
해봐. 어떻게 해야 되나? 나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나 오른쪽으로.
오케이, 됐어. 해.
구독. 아, 진짜 미치겠다. 반대 방향으로 해야지.
좋아요. 좋아요.
뭐야, 갑자기. <laughs> 깜짝 놀랐어.
이러고. 아, 근데 우와! 안녕하십니까, 성구현.
진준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 저희가 이렇게 선 이유는요.
네.
대국민 프로젝트까지는 아니더라도 중국어에 관심 있는 분들 처음부터 다시 한번 해보자 입니다. 성조부터 저희가 제대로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아, 이런 거 빨리빨리 말하는 연습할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반응을 좀 보여주십시오. 댓글로 너무 좋아요 하면 저희가 시즌별로 싹 해서 고급까지 한번 싹 가볼 생각입니다. 성조를 <laughs> 1성부터 4성까지 왕초보 기준으로 저희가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네. 1학년 때만 앉아가지고 유치원 때 앉아가지고 선생님이 자 합니다. 그러면 모두 다 애들 같이 아 따라해볼게요.
귀여워.
아.
아, 이걸 했다는 거죠.
<laughs>
그걸 하겠다는 겁니다.
중국에는 성조가 4개가 있잖아요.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뭐 이래서 이런 겁니다. 저런 겁니다. 다 일단 생략하고요. 성조가 어떤 건지부터 들려드릴게요. 뭐 음악 수업이라고 생각해도 좋겠고요. 보컬 레슨 한다고 생각해도 좋아요.
한국 사람 입장에서 말씀드리면 놀라지 마세요. 일성이 제일 어려워요, 한국 사람들은.
그쵸.
왠 줄 알아요? 우리가 말하는 음정이 아니에요. 이 음정이 아니고 한 옥타브 위에서 발음을 합니다.
중국 사람한테도 일성이 제일 어려워요.
그래요? 네.
왜냐하면 이게 중국 사람한테는 일성을 각인시키기가 어려운 게 아니라 우리가 나는 전공자이기 때문에 대학교를 졸업하려면 보통화 능력 자격 테스트라는 걸 받아야 돼요.
네. 아, 그렇죠.
거기서 사람들이 제일 많이 떨어지는 음이 자기 자신은 잘하고 있다고 생각하지만 많이 떨어지는 음이 일성이에요.
야, 이거 처음 들었네, 이런 말은. 중국 사람도 힘들구나.
예를 들어서 간단하게 설명한다면 엄마라는 단어 여러분 다 알고 있을 거예요.
네.
거의 만국 통용어잖아요, 마마가.
M이 들어가잖아요, 엄마가. 그렇지.
그래서 원래는 엄마의 발음이 일성으로 정말 초급자한테 해보라 그러면 우리 인강에서도 그렇지 마마 마마 이거예요. 근데 이게 맞아요.
이게 맞는데. 맞아요.
이렇게 해야지 그 인식을 제대로 해서 점수가 제대로 나오는데 사람들이 나는 엄마로 설마 내가 못하겠어? 마마 그냥 이렇게 해요.
그렇지.
근데 이렇게 하면 인식을 잘 못해갖고 사람이 이게 일성인지 무엇인지 잘 몰라.
야, 그 감점이구나, 그렇게 말하면은.
감점이야. 그래서 오버하는 게 있어야 되기 때문에 항상 마마 이게 맞는 거거든요.
감점이구나. 인강이 오버한 게 아니었네요, 그럼. 좋네요.
근데 너무 길게 하면 안 되지.
그래서 한국 사람 입장에서 중국 사람 입장에서 어려웠다는 일성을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A 보이시죠? 보통 A 발음을 연습 많이 합니다. 일성 발음을 들어보시죠.
아,
도레미파솔 아 이거 아 한국 사람들 교실에서 잘해.
아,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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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왜?
그건 형 전투 아니야, 혁명?
아 이러고 중국 사람 안 하잖아.
운동 아니야?
어떻게 하는 줄 알아?
어, 어, 어.
일성 써먹어야지. 아 배웠잖아. 민망하니까 아, 아, 아 이런다고. 그러니까 일성을 잘 배워놓고 길게 못해.
어.
그런 게 좀 있어요. 지금 TV 보듯이 보시네요.
<laughs> 네, 재미네요.
아, 아,
이거 딸랑딸랑 무당 아니야, 이거?
네, 좋아요. 아, 여러분, 텐션 올라왔어요. 팀장님 한번 일성 보이시죠?
<laughs> 저건 뭐지?
좀 높아야 돼요.
아, 못 알아들어요, 제 말을. 네, 더 낮게 하고 있어요.
<laughs> 나사였어.
네. 아.
아,
그러니까 한국말 할 때 쓰는 음정이 아니에요. 아, 그리고 선생님 이거 맞죠? 일성을 잘해야 이성이 예뻐요. 다 예뻐요.
그죠.
네. 이성은 밥 먹었어. 너는, 너는, 는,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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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생각나죠?
똑같죠? 아, 아.
갑자기.
이거라고? 아? <laughs> 아?
<laughs>
아? 일성, 이성, 이성, 일성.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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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 삼성은 둘리춤이에요. 열이 뻐거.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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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둘 다 제정신이 아닌 것 같아.
성조체조. 이렇게 뭐 텐션 나가야지.
네. 아,
아, <laughs> 그렇죠.
아, 그렇구나.
그렇죠.
이거구나.
맞아요.
아, 아, 그렇죠.
깨달음. 깨달음.
아, 그렇구나.
미리 말씀드리면 삼성을 아 배우지만 일상생활 가시면은요, 우리 다음 시즌에 반응이 좋으면 할 건데요. 아 이렇게 하는 경우는 거의 없어요. 그냥 알아만 두세요.
바꾸거나 혹은 뭐 반으로 줄이거나 이렇게 되죠.
그렇죠. 일성부터 보시죠.
아, 아, 아,
이성, 삼성, 성조 체조로 보겠습니다. 일성, 아, 이성, 아, 삼성, 아.
아, 아, 아.
사성은요, 아 이게 아니고 내리 꽂으라고요.
네, 빠졌어요. 구멍이 있어가지고 함정이 슉. 아, 아,
아, 아,
아, 이거잖아. 아, <laughs> 이거잖아.
아, 아니 이쪽으로 가면 안 돼. 이쪽으로 가면 돼. 카메라 때문에. 아, 이렇게.
아, 그래.
그렇죠. 자, 그래서 그럼 여러분 제가 체조를 할 테니까 발음하세요.
알겠어요. 아, 이성, 아, 삼성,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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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천천히 하세요. 천천히. 사성. 다시. 근데 저 뭘 많이 들을 것 같아, 한국 사람이 거기서?
일성,
삼성에서 이성을 못해요.
아, 그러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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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지. 그걸 못해요. 그렇지. 그게 힘들어.
이렇게 하면 되네. 목을 빼면 돼. 아, 아, <laughs> 이렇게 하면 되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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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요거 썸네일이네요. 다시 시작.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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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아, 아. <laughs>
그럼 진준쌤이요. 아무 발음으로 한 단어만 성조 아무거나 해보세요. 우리가 몇 성인지 맞춰볼게요. 한 단어로 그냥 아무거나.
少, 少.
자, 한 번만 더. 몇 성인지 하나 둘 셋 하고 한번 해봐요. 시작.
삼성,
삼성.
맞아요.
샤오,
아, 맞아요.
적단 뜻이죠?
맞아요.
네.
적다. 네.
적다. 한번 다른 거 한번 듣고 싶어요.
다른 거?
그리고 빨리 하세요. 중국 사람처럼.
밍, 밍.
이성,
하나, 둘, 셋. 이성.
맞아요.
밝을 명자죠?
맞아요.
아, 그렇군요.
밍텐 할 때도 밍이죠?
아, 그렇죠. 하나만 더 해볼까요?
네. 칸.
사성.
사성.
네, 맞아요.
보다.
너무 쉽네.
아, 기초가.
잘 가르친다, 둘이.
자, 그러면 이번에 제가 한번 해볼게요. 라.
삼성,
삼성.
이런 단어 있어?
없어요.
그냥 한 거지.
빠.
삼성.
네.
네.
<laughs> 원래 항상 사람이 연달아서 똑같은 게 두 개 나오면 시험 갔을
그치, 안 하거든. 그렇지.
너무 쉬워.
때도 맞는 게 두 개 연속 나오면 아, 맞나? 이런 거.
내가 그걸 많이 하거든. 이건 진짜 어려워요. 미.
밍,
틀린 거 아니에요, 지금?
맞아요. 근데 이런 단어는 없는데 그냥 성조만 한 거예요.
이성, 이성.
밍. <laughs> 이 보세요.
<laughs>
삼성이었습니다.
아,
미.
밍, 그 보세요.
함정이네, 함정.
<laughs> 똑같은 거.
라, 바. 다시 한번 되돌려 보시죠. 밍, 라, 바.
와.
똑같잖아요. 그죠? 예.
아니, 근데 이 성조가 그렇게 중요해요?
그럼요.
그럼요.
성조가 별로.
중요는 뭐야?
중요하다고.
<laughs>
아니, 성조 좀 틀리고 발음하면 안 돼요?
아, 그건 상관없는데 이제 기초를 닦기 위해서는 중요해야 됩니다.
네. 네. 간단한 걸수록 성조가 틀려도 알아듣는 경우가 많겠죠. 근데 복잡한 문장이 되면 될수록 비슷한 단어들이 많기 때문에 성조가 틀리면, 그러니까 여기서 무너지면, 기초가 무너지면 나중에 가서 그 어려운 발음을 길게 할 때 좀 더 힘들어져요.
맞아요. 미리 말씀드리면 되게 질문을 많이 해요. 선생님, 그럼 성조가 중요하다 그러시는데 노래는 어떻게 해요? 이래서 노래 가사는 어떻게 합니까? 그러시더라고요.
노래는 멜로디에 맞춰야죠.
노래를 맞추는 거죠. 예를 들어서 나는 콜라 마신다 들어보시죠.
我喝可乐.
이게 맞아요. 근데 노래 가사에서는 그다 들려요. 성조 틀려도 워컬러 워컬러 들리잖아요. 뭐 이런 느낌이에요.
그런 노래가 있어요?
없죠.
그냥 한 거예요.
콜라 마셔. 근데 선생님, 성조 그 A부터 Z까지를 알파벳이라 그래요? 발음 기호라 그래요? 병이라 그래요? 병음이라 그래요?
내 눈에서 지금 저가 불길을.
저 알아요, 병음.
<laughs> 네.
아, 잘하시네요. 병음 근데 A부터 Z까지 중에 성조를 어디에다가만 체크할 수 있습니까?
저 모음, 즉 운모라고 하는데 붙일 수 있죠.
아, 운모.
그래서 이 6개
아, 에, 이, 오, 우.
그렇게 읽지 마세요.
알겠습니다.
네.
정색을 하시니까 알겠습니다.
네, 그렇게 하지 마세요.
제대로 알려드리겠습니다. A부터 발음을 좀 천천히 해보시죠.
무조건 다 일성으로 일단 먼저 할게요. 그래서 조금 더 길게 할 수는 있지만 너무 길게 하지 마시고요.
네. 천천히.
그래서 아,
아, 오, 으, 이, 우, 우, 유.
오, 어, 이, 유. 휘파람 부는 것처럼 입모양 하시고요. 유.
윗입술, 아랫입술 동그랗게 마시고 위 하려고 해보세요. 붙이지 말고. 위,
윗입술 아래에서 동그랗게 어떻게 말해 이렇게?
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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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 샤이 이렇게 좀 오버하는 거죠. 위, 이렇게 아, 오, 으, 이, 우, 위.
유.
우리 발음하는 거 봐요. 높잖아요, 되게 지금. 아, 오, 이게 아니잖아요. 이게 오버하는 게 아니었대요. 이게 맞는 거래요. 도레미파솔. 아,
목소리를 높이지 않아도 되는데 그 음가는 높이셔야 돼요.
음가를 높여라. 음가. 처음 배우는 사람들 입장에서 좀 어려운 게 그거예요. 오 발음. 왜 오가 아니고 오 이건가요?
<laughs> 너무 그렇게 안 해도 돼요.
아, 알겠습니다. 네, 혼났습니다.
오히려 그냥 그거 있잖아요. 코요태 순정.
오,
<laughs> 이걸로 하면 차라리 이거 나아요.
오, 네.
그래서 그냥 오, 오, 일성으로 하면 오, 오 이렇게 하면 되는 거지. 굳이 뭐 오랑 어를 넣어서 두 개를 섞어가지고 오, 오, <laughs> 오 짜증나.
오. 이거 기존 인강들이 이불킥 하겠네요.
<laughs> 오 하지 말고요.
이불킥을 하겠어.
그냥 오 그냥 이렇게.
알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그 약간 좀 어려운 게 이 발음을 우리 보통 영어 하는 사람들은 이제 그거를 에라고 읽잖아요. 근데 중국은 에가 아닌가 봐요.
으어.
예, 물론 뭐 앞뒤에 I가 있으면 에로 바뀌긴 하지만 지금 일단 으라고 합니다.
네.
아, 팀장님이 구독자분이니까 이 발음, 으 발음을 사성으로 세게 해보세요.
그건 죽은 건데요.
으.
아, 맞아요.
아, 맞아요, 그거예요.
맞아요. 보시죠.
그 약간 태권도 그 기합하는 으,
으, 워, 으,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태권도 할 때,
으, 네.
으.
이게 중국 사람 어떻게 들리는 줄 알아요? 배고파. 배고파.
밥 줘,
맞네, 맞네, 맞네.
배고파. 아, 배고파.
밥 줘. <laughs> 배고파, 밥 줘.
그럼 병음에 이것만 더 합시다.
네.
병음에 성조가 체크 안 되는 거 뭐라 그래요?
경성이요.
아, 그것도 그런 성조로 칩니까?
그쵸? 근데 정식 성조는 4개이지만 이거는 특이한 성조라 그러죠. 추가적으로 하나.
4 플러스 1.
또
그렇군요.
경성이 뭐예요?
플러스 알파? 경성이 가볍게 딱 찍는 거예요. 상대적인 성조예요. 객관적으로 딱 존재하는 게 아니라 앞에 어떤 성조일 때가 이 경성이 높이가 좀 다르거든요.
맞아. 정확해요. 정확해요.
그래서 4개를 우리가 가족을 먼저 배우잖아요, 항상. 그 네 분의 가족을 통해서 이 경성의 그 먼저 달라짐을 느끼는 거지.
느낌을 받아야지. 지금도 참 좋은 설명입니다.
맞아요.
경성 해봐라 그러면, 경성 해봐 그러면 할 수가 없.
이렇게 느끼. <laughs> 맞아요.
막 <laughs> 이게 아닐 수도 있거든.
맞아요.
그럼 요거만 하고 마무리를 할까요?
그쵸?
아, 좋습니다.
엄마 경성, 아빠 경성, <laughs> 할머니 경성, 할아버지 경성 하면 되는 거예요.
할아버지 경성, 할아버지 경성. 그러니까 요건 되게 사실 잠깐 정색을 좀 할게요. 기초하시는 분들 일성 다음에 경성 보시면 앞으로 당황하지 마세요. 엄마만 생각하시면 돼요. 일성 경성. 엄마 발음 들어보시죠.
마마.
마마, 아하, 아하.
네. 마마. 마마.
그러니까 모든 중국어 성조가 일성 경성은 마마 이 리듬이에요.
아하.
그거 뭐 이렇게 아시겠죠? 자, 그럼 이번엔 이성 경성 할아버지부터 아하 이 리듬이에요.
예예.
예, 한 번 더.
예예.
예예. 근데 겁나 빨리.
예예. 예예.
예예.
예예.
지구상의 모든 이성 경성은 할아버지 생각하세요. 예예.
예예.
샤오즈, 알즈 뭐 이런 식으로.
예예.
예, 좋아요. 삼성 경성은 아, 아 이게 아니에요.
아.
아, 아, 奶奶奶奶奶奶奶奶奶奶.
아. 奶奶奶奶奶奶할머니 할머니. 왜 그럴까요? 그거는 나중에.
할아버지?
<laughs> 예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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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너랑 나랑 계속 반복하니까 재밌다, 야. 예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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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奶奶예예.
奶奶예예.
妈妈.
마마.
이쯤 하면 이제 그만하라고 할 때가 됐는데 계속 받아주네요.
네.
정신 나간 거예요, 지금. 자, 그럼 아버지가 사성 경성이에요. 하하.
빠바.
하하.
빠바.
爸爸.
예, 모 제과 회사 이름 같죠?
아, 파리.
방에는 보고 계신가요? 연락 주세요.
爸爸.
<laughs> 빠바.
미친놈들 같아.
우린 지금 브랜드 아니고 우린 지금 무슨 얘기하냐?
爸爸. 아.
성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버지를 얘기하고 있었습니다.
네.
그러면은요, 제가 중국어 한번 해볼 테니까 일성 경성인지 이성 경성인지 삼성 경성인지 사성 경성인지 맞춰보세요. 같이 하세요. 包子,
삼성경성,
包子
包子. 여러분들은요?
包子나가리 です.
이성경성.
나갈 때, 네, 일성
진짜.
<laughs> 包子마마.
경성이었습니다. 자, 요거는요.
다시 다시.
그렇죠. 哥哥,哥哥.
일성경성.
맞아요.
맞아요.
이제 알았어.
정확. 이제 알았어요.
이제 알았어.
집중했어, 집중했어.
그래요. 잘하시면서 끝나고 남으세요.
예예.
삼성경성.
<laughs> 할아버지.
아니, 틀릴 수 있어요.
예예.
예.
예예.
이성경성.
아, 그렇죠.
맞아요.
힌트 안 줬어요. 지금 안경이 떨어져. 이성경성. 그렇죠.
아, 어려워.
아, 어렵죠. 쉽지 않아요. 제가 한번 해볼게요.
어려울 수밖에 없죠.
儿子.
알지. 이성경성.
맞아요.
맞아요.
勺子.
이성경성.
学生.
이성경성.
爷爷.
이성경성.
이성경성.
<laughs>
예.
姐姐.
오!
삼성경성.
我们.
어.
삼성경성.
你们.
삼성경성.
姐姐.
삼성경성.
我们姐姐。
我们. 그렇죠. 그 생각하면 돼요. 자, 이제 뭐 남았어요, 순자님 이제. 네,
사성경성.
어.
谢谢.
빠바.
어, 파리바게트. 그죠?
빠바.
고마워.
<laughs> 谢谢.
고마워. 谢谢.
남동생,
弟弟.
弟弟.
여동생.
妹妹.
요런 식으로.
여기 안 한다면 결국 다 했대 또.
아, 다 했어요. 여러분 같이 하고 계셨습니까?
예.
우리 이 수업만큼은요 왕초보 타겟으로 한 겁니다. 아마 중급 고급 이상자들은 아, 니네 결국은 또 초보하는구나.
아니야, 그래도 재밌을 거야.
재밌을 거야.
어.
그럼.
우리 중급은 또 우리 중급 스타트가 맡고 있잖아요.
그죠.
고급은 또 이 고급 스타트가 맡고 있고요.
고고스타트.
<laughs> 뭐 진준쌤이
중급 스타트 하나요?
아, 할 거예요.
아니 뭐 할 것 같습니다.
예.
진준쌤이 여러 가지 이 폼에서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우, 더워.
자, 좋아요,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우리 이 영상을 통해서 10만 한번 돌파해 보자. 네, 저는 여기까지입니다.
가자.
성구현.
진준이었습니다.
네, 再见.
바이바이.
이건 몇 성일까요? 再见.
손으로 해줬네.
아, 그러네.
<laughs>
성조체도로 시작.
再见.
再见. 네.
사성.
<laughs> 4성 4성이죠. 再见.
<laughs> 바이바이.